안녕하십니까. 자비도량 주지 인호입니다. 오늘의 법문 주제는 나는 무엇인가, 무아와 깨달음이라는 주제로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불교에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무아는 곧 연기다. 그리고 연기는 곧 공이다. 공이 곧 무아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데요. 그 다음 공의 모양은 뭐냐 하면 반야심경에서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중불감이라고 했는데요. 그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중불감이 곧 무아입니다. 처음부터 너무 어렵나요? 네, 그럼 하나하나씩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금강경 제3 대승 정종물에 보면 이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여시멸도 무량무수 무변중생하되 실무중생이 등멸도자니다. 이 금강경 32분 중에 세 번째인데요. 무량무수 무변중생을, 즉 한량없고 셀 수 없는 중생을 다 제도했으나 실무중생 등멸도자니라. 진실로 중생이 제도를 얻은 중생이 없다. 이게 핵심인데요. 여기서 무량무수 무변, 한량없고 많은 중생을 제도했는데 제도를 얻은 중생이 없다. 이 부분을 명확하게 알고 보는 게 깨달음입니다. 그럼 중생을 다 제도했는데 왜 제도받은 중생이 없다? 왜 그랬을까요? 이거를 무아라 그러는데, 그러면 무아는 뭐냐 하면 무생, 남이 없다 그래요. 무아는 무생이다. 남이 없습니다. 그리고 무아 무생이라는 얘기는 무체, 본체가 없고 또 본성이 없다. 무성이다. 이게 바로 무아입니다. 그래서 무아는 무생, 무체, 무성 이건데요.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 공입니다. 이 구체적으로 보면 무아는 무형이고 무상입니다. 이 형도 없고 상도 없습니다. 그런데 중생이 이 무아를 하나 몰라서 평생 고생을 합니다. 비유로 꿈꾸는 사람이 꿈 하나 못 깨서 꿈속에서 헤매는 것과 같다. 그거죠. 무생, 무체, 무형, 무성. 즉 무아, 이거 하나 몰라서 나라는 거에 걸려서 끌려다닌다. 그러죠. 이 나라는 게 낚싯밥이거든요. 결국 중생은 이 나에 걸려서 끌려다닙니다. 그런데 이 부처님이 깨달았다고 하는 게 있는데요. 그게 뭐냐 하면 인연법입니다. 인연법은 다들 아시죠? 인연법이 바로 무아입니다. 그래서 무아가 곧 인연이고 인연이 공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무아는 인연입니다. 다른 게 아닙니다. 무아는 남이 없는 법, 내가 없는 법입니다. 그러면 왜 인연은 무아고 왜 무생인가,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아함경에 보면 아주 중요한 게송이 나옵니다. 비구니 수행자와 이 마구니 마왕이 대화하는 법문이 있는데요. 거기에 이런 대화 내용이 있습니다. 마왕이 딱 비구니 앞에 가서 게송으로 이런 질문을 합니다. 수행자여, 중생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또 중생을 만든 것은 누구입니까? 어째서 중생이라고 이름을 붙입니까? 그리고 중생은 어느 곳으로 갑니까? 여기서 중생이라는 말이 계속 나오는데요. 여기 중생은 태어난 생명체인데 도대체 이 중생은 누가 만들었으며 중생을 만든 자는 누구이며 왜 중생이라고 하며 마지막에 중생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이런 질문인데 보통 많이들 하는 질문이죠. 내가 죽으면 어디로 갈까? 나는 어디에서 왔으며 어디로 가는가? 아주 철학적이면서 종교적인 질문인데 이런 질문을 마왕이 비구니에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비구니가 그거에 대한 답변으로 다음과 같은 게송을 합니다. 아, 모든 마군들이 사견을 내는구나. 이게 수행자의 답변입니다. 아주 독특하죠. 많은 마군들이 사견을 낸다. 그럼 여기서 사견은 뭐냐 하면 나를 본 견해가 바로 사견입니다. 반대로 무아를 보는 견해는 정견입니다. 그래서 무아를 보면 정견이고 나를 보면 사견입니다. 그럼 나라는 게 뭐냐 하면, 그리고 나라는 견해를 가지고 있는 증거가 뭐냐 하면 바로 탐해심이 자꾸 생깁니다. 탐심과 애착이 생깁니다. 나라는 견해를 가지고 있으면 탐심과 애착이 생깁니다. 저 물건을 탐하고 또 물건을 좋아하고 그게 전부 나라고 하는 의식에서 나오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저 물건들이 필요한 거죠. 사람을 탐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사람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해서 저 사람을 좋아하는 겁니다. 이 자식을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나를 위해서 자식을 사랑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탐심과 애착은 바로 내가 중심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라는 게 사라지면 탐해가 사라져 버립니다. 왜냐하면 그 탐해의 뿌리는 바로 나 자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탐해심이 안 이루어지면 어떻게 되나요? 이 분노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화가 나죠. 점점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그게 또한 나입니다. 이 나라고 하는 집착, 악연과 나를 위해서 자꾸 탐하고 애착하는 탐해와 그 탐해가 안 이루어지니까 화가 나고 분노가 생기고 그래서 여러 가지 좋지 않는 마음이 생기는 게 바로 중생입니다. 이거를 한마디로 탐진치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거기에 핵심은 바로 아상입니다. 이 내가 있다, 나라는 견해, 나라는 생각, 그게 아상이고 사견입니다. 수행을 많이 했던 사람들도 모두 이 아상 앞에서 속절없이 무너집니다. 몇 년 수행했다 이렇게 떠들어봤자 조금만 틀어줘도 본 모습이 확 나오거든요. 여러분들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몇 년 수행했다, 몇십 년 수행했다, 이거는 전부 이 아상입니다. 전부 아상이라고 하는 쓸데없는 허물을 덮어쓰고 돌아다니는 거죠. 보는 사람마다 내가 뭐다 이렇게 하는 것도 모두 아상의 행동입니다. 사실 그 아상을 내세워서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데 잘 고치기가 어렵죠. 수행 5, 60년 했다는 스님들도 이 아상 때문에 한 방에 무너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아상, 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건데 이 순전히 이 나라는 생각 때문에 이 탐심이 생기고 진심이 생기고 치심, 어리석음이 생기는 거죠. 이게 다 자기를 위한 탐진치입니다. 그래서 이 안 채워지면 상대방이 또 나의 의견과 반대로 나올 때는 이 화가 폭발해서 가지고 완전히 속아서 사는 거죠. 탐심에 속아 살고 분노에 속아 사는 겁니다. 보통 수행했다는 사람들도 다 여기에 속아 넘어간다. 이런 게 전부 마장이고 사견입니다. 마구니가 이곳저곳 없는 데가 없어서 아주 재주를 잘 부립니다. 사실 이 마장을 항복시킨다는 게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요즘에도 이 마구니들이, 희한한 마구니들이 많습니다. 요즘에 그 인터넷에 보면 법문이 많이 올라오지 않습니까? 거기에 보면 나쁜 댓글도 많이 올라오는데 이러한 것들이 전부 마구니입니다. 그래서 모든 마구니들은 삿된 견해를 가지고 내가 있다, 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이 나라는 게 뭐냐 이건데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답은 뭘까요? 답은 바로 나라고 하는 것은 나 아닌 것이 모여서 있는 것뿐이다. 이게 답입니다. 나에게는 도무지 나라고 할 만한 거는 없다. 이게 불교입니다. 비유로 말하면 여러 가지 인연으로 화합해서 만들어진 자동차라고 하는 작용이 있는 것과 같다 그래요. 이 자동차의 비유를 한 건데요. 나는 바로 자동차다 그래요. 이 자동차 있지 않습니까? 이 자동차라고 하는 게 자세히 보면 그 자체가 없습니다.
단지 여러 가지 부품으로 자동차가 된 거지 이 자동차라고 하는 건 원래 없었다. 그럼 이 부품들이 자동차이냐? 그건 아니죠. 여러 가지 인연이 화합해서 자동차라고 하는 작용이 있는 겁니다. 우리 몸도 자동차와 똑같습니다. 온갖 것들이 자동차 부품처럼 이 몸도 화합해서 모인 겁니다. 이걸 좀 유식한 말로 중년화합이다 그래요. 여러 가지 많은 인연들이 화합된 것이다 그래요. 우리 몸도 이 작용이라는 것이 있지만 사실 거기에는 나라는 것이 없습니다. 마치 거짓으로 부실하게 모여 있는 것 뿐입니다. 그럼 뭐가 모여 있습니까? 오온, 색수상행식, 그 다음에 12처, 18계, 안이비설신의 색성향 미촉법, 이런 게 모인 것이 마치 이 자동차 부품이 모인 것과 같은 거죠. 그래서 인연으로 화합해서 나라는 것이 일시적으로 부실하게 있는 것 뿐입니다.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인연 화합을 떠나서는 나라는 것은 없다. 인연 화합으로 있는 거다. 그래서 나를 자꾸 만들어가는 업의 인연으로 몸이 생기고 또 나를 더 이상 지속시키지 않는 업이 이 인연 화합되면 이 몸은 사라지는 거죠. 이게 이제 연기법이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 몸은 그대로 이 무아이고 무생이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생긴 게 아니다 이 말이죠. 그러면 왜 이 몸이 무아고 무생이냐 하면 비유로 설명드리면 이 인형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이 천과 솜으로 사람 인형을 만들어요. 이 천을 잘 자르고 꼬매고 거기에다 솜을 넣어서 사람 인형을 만들어 놓으면 그 만드는 순간에는 이 사람같이 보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같이 보이는데 그것은 사람이 아니라 인형일 뿐이죠. 그리고 조금 더 자세히 보면 그 인형도 천하고 솜이 모인 것 뿐입니다. 결국에는 천, 솜뿐인 거죠. 근데 그 인형으로 보면 분명히 이 사람 형상을 하고 있지만은 이 사람이 아닌 겁니다. 즉 사람 아닌 걸로 이루어졌다 그래요. 그거를 중연이라고 합니다. 만연 인연이다 그래요. 분명히 형상은 사람인데 사람 아닌 걸로 이루어진 거다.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이 눈동자는 단추 같은 걸로 만들었고 또 코, 입 등은 또 여러 가지 다른 재료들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는 사람이 없습니다. 단지 천과 단추, 솜 이것을 모아서 된 것뿐이죠. 그래서 사람 인형이 나타났지만은 거기에는 사람 인형이 생긴 게 없습니다. 무생이다 그래요. 그 자체가 없다. 무체다. 이거를 무아라고 합니다.
인형은 가공이고 거짓입니다. 사람도 아니고 사람처럼 보이지만은 그게 일시적이고 부실한 거죠. 여기서 부실하다고 하는 것은 천, 솜, 재료들도 언제 없어질지 모른다라는 거죠. 이 불이 조금만 닿아도 다 타버리잖아요. 이처럼 우리 몸도 어변으로 잠시 머물렀다가 사라지는 인형과 같은 겁니다. 이 몸이 생겼지만은 이 몸도 몸이 아닌 걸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이 몸이라고 할 만한 자체가 없고요. 몸은 몸 아닌 걸로 이루어졌다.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면 몸 아닌 요소들은 뭘까요? 몸에는 몸이라고 할 만한 자체 요소가 하나도 없고 지, 수, 화, 풍 이것 빼면 몸 자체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몸은 생겼지만은 이 몸 자체가 없으니까 그게 생긴 게 없는 거죠. 이거를 무상, 무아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 형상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생각도 생각 아닌 걸로 이루어졌거든요. 이 생각 속에서 일어난 걸 보면 전부 어디서 본 게 일어난 거고, 또 들은 게 일어나고, 또 만져본 게 일어나고, 전부 밖에서 경험했던 것이 일어나지 사실 생각에서 그것 빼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생각은 생각 아닌 걸로 다 이루어졌다. 몸은 몸 아닌 걸로 다 이루어졌다. 결국 사람은 사람 아닌 걸로 다 이루어졌다. 이거를 무생이다 그래요. 무성, 자체 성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무아는 무생이고 무성이다. 이게 바로 연기법입니다. 그런데 중생은 이 형상에 속아서 거기에다가 탐심과 애착을 일으키고 그 탐심과 애착으로 또 분노가 일어나서 계속 탐해와 분노 속에서 못 나오는 거거든요. 그거를 윤회라고 하지 않습니까? 결국 윤회는 탐해와 분노입니다. 이게 끊임없이 계속된다 이 말이죠. 무생과 무아를 알면 아무것도 애착을 느낄 게 없는데 이 잘못 알아서 애착을 느끼고 또 분노를 느끼고 사실 또 분노를 느낄 게 없는데 분노를 느낀단 말이죠. 그래서 윤회라고 하는 것은 이 취하고 버리는 건데 버리는 것은 분노고 취하는 것은 탐해입니다. 좋아하는 건 탐하고 또 싫어하는 건 버리잖아요. 이게 전부 중생의 생사입니다. 생사가 계속 되풀이 되니까 그거를 윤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무아를 몰라서 그 고생을 하는 거거든요.
꿈꾸는 사람이 꿈에서 못 깨어나서 고생하는 것과 같습니다. 사실 그래서 중생이라는 게 탐해뿐이거든요. 탐심과 애착뿐이다. 그것을 벗어나야지만 보살마하살이 되는 겁니다. 큰 사람이 된다 이거죠. 여기서 보살마하살은 지혜로운 사람인데요. 뭐가 지혜로운 사람이냐 하면 무아를 깨달은 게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이 무아 하나 못 깨달으면 전부 어리석은 겁니다. 이게 아주 명백하고 간단한데 우리 중생들은 맨날 여기에 속는 거죠. 불교에서 이 어리석음을 또 마장, 마군이라 그러는데 옆 사람한테 너 마군이다 그러면 아주 싫어해요. 사실 좋은 소리만 듣고 싶은데 옆에서 너 마군이다 이러면 싫어합니다. 그럼 왜 마군이라 하는가? 이런 말을 들으면 반성하고 깨달아야 될 텐데 내가 왜 마군이냐 이걸 들으면 화가 나거든요. 그 화가 나는 것은 전부 이 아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본인한테 속는다 이런 말을 하는데 사실 이 하루 이틀 만에 되는 게 아니고 아주 이게 심각하고 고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나는 무엇인가 이거에 대한 좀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 도대체 이 나라고 하는 게 뭐냐, 나는 도대체 어디에 있느냐, 이게 이제 핵심인데요. 그거에 대한 답은 딱 이 단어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재연근본하라. 이 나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모든 인연이 바로 근본 나이다. 딱 이겁니다. 나라고 하는 게 무엇이 이 몸속에 들어있는 게 아니고 그것은 전부 삿된 사견입니다. 이 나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모든 인연이 바로 나의 근본이다. 근본 나다. 그거죠. 이건 뭘 말하느냐 하면 나라고 하는 것은 나 아닌 요소들로 이루어졌다는 소리입니다. 재연, 모든 인연이 근본아, 본래의 나다. 이거 하나 딱 알면 바로 이 무아를 깨닫는 겁니다. 재연은 근본 나다. 재연을 떠나서는 내가 없는 겁니다. 여기서 재연은 뭐냐 하면 물도 재연이고 하늘도 재연이고 흙이랑 공기도 재연인데 이 재연은 나 아닌 요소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근본 나는 뭐냐 하면 재연, 즉 나 아닌 요소들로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불교입니다. 그래서 이 몸이라는 것도 있는 게 부실하게 일시적으로 있는 겁니다. 이 지수화풍으로 되어 있는 건데 이거 다 빼고 나면 이 몸이라는 게 없거든요. 나라고 하는 것은 모든 인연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재연, 재연이 곧 본래의 나입니다. 좀 재미있으신가요? 이거를 알면 참 재미있는데 제가 한 예로 여러분들 매일 물을 마시잖아요. 물을 마시면 물이 이제 내 몸에 들어가요. 그러면 물이 이제 내 몸으로 들어가면 그때부터는 물이 물이 아니라 이제 피가 되거든요.
그러면 그 물이 피로써 인연을 이룬 겁니다. 이게 전부 인연입니다. 그래서 나는 흙으로 인연을 만들었고 또 흙은 나를 인연으로 만들어줬고 또 서로서로 인연되어진 거죠. 이거를 인연법이다 그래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생겨도 이게 생긴 게 아닙니다. 이거를 불교에서 무생법 또는 불생 이런 말을 쓰죠. 결국 인연으로서 나를 이루어졌으니 거기에는 나라고 하는 것은 본래 없다. 나라고 하는 본체는 없다. 단지 인연뿐이다 이거죠. 우리 몸에서 이 지수화풍을 빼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나라고 할 만한 본체가 없다 이거죠. 생각도 이 본 것, 들은 것, 그 다음에 어디서 경험했던 것 이거 빼고 나면 그 생각의 본체는 없습니다. 이거를 좀 어려운 말로 반야심경에서 오온개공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조견오온개공, 이게 바로 연기관입니다. 오온개공이라 오온이 다 공함을 받다 이거 아닙니까? 이게 연기관인데 인연으로서 나를 이루었으니 나라고 할 만한 본체는 없다. 그 다음에 나로서 인연을 이루었으니 인연 또한 그 본성이 없다 그래요. 그런데 중생들은 이 형상에 속아서 있는 거에만 탐애를 하고 없는 것은 두려워하는 게 이게 전부 이 사견이고 마군이다 그래요. 여기서 있다 없다라는 모든 법은 본래 둘이 아닌 겁니다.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도리어 없는 것과 같고, 왜냐하면 다 인연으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없을 때에도 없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있는 것과 같다. 이 무주라는 말을 쓰는데 유무에 머무르지 않는다 이거죠. 왜냐하면 있는 것도 인연이 아니면 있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또 없는 것도 인연이 아니면 없는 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연기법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무아법이고 또 무아법을 연기법이다 그래요. 그래서 항상 나에게 걸려있는 문제가 하나 있죠. 아, 죽음은 어디로 가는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 무아를 확실히 보기 전에는 항상 이 죽음이라는 문제가 따라다닙니다. 아, 죽으면 어느 곳으로 가는가? 이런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항상 이런 어려운 문제에서 떠날 수가 없는 거죠. 그거는 왜 그러냐면 아상, 나라는 것을 제대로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와 같습니다. 이 눈에 뭐 가려져 있으면 침침한 건 어쩔 수 없는 것과 같잖아요. 그래서 눈 침침한 것을 없애려면 눈을 가리고 있는 것을 없애야 하는데 그게 바로 깨달음이다 그래요. 그러면 이 깨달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바로 아상에 매이지 않는 게 바로 그게 해탈이고 깨달음입니다.
결국 윤회와 이 생사 속박은 전부 아상에 매여서 그렇습니다. 그게 속박이고 그게 또 생사입니다. 사실 전부 인연법뿐인데 인연으로 보지 못하고 아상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있는 것도 인연, 없는 것도 인연, 그 다음에 큰 것도 인연, 작은 것도 인연, 늙음도 인연, 죽음도 인연인데 모든 게 인연 아닌 게 없습니다. 사실 죽고 사는 거와 늙고 젊은 거 다 별거 아닙니다. 다 인연이에요. 이 남자라는 것도 인연이고 여자라는 것도 인연이고 전부 인연입니다. 이 모든 게 인연 떠나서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인연법을 알면, 이 무아를 알면 취하고 버릴 게 없는 거죠. 취하고 버리는 생각은 그거는 생사윤회이고, 취하고 버릴 게 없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깨달음, 해탈이다 그래요. 그래서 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이 취하고 버리는 생각을 안 일으키는 게 수행입니다. 그런데 전생에 업장이 두터워서 자꾸 옛날 버릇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대승 불자님들은 계속 꾸준히 불보살님을 공경하고 또 보시하고 공양하고 회향하고 참회하고 하면서 이런 것들을 계속 하다 보면 점점 본래 자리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수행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있는 그대로 돌아가는 게 수행입니다. 무엇을 싫어할 것이 있으며 또 무엇을 좋아할 것이 있느냐. 내가 싫어하는 것도 인연으로 이루어진 거고 내가 좋아하는 것도 인연으로 이루어진 거다. 생기는 것도 인연이고 사라지는 것도 인연이니까. 그런데 어떤 인연은 좋아하고 어떤 인연은 싫어한다. 이것은 바로 중생의 사견, 마군이다. 그러죠. 결국 이 아상을 끊기 전까지는 전부 마군입니다. 그거를 알아야 됩니다. 이 당신은 마군이다 이렇게 들으면 막 아상이 일어나서 막 화내고 분하지 않습니까? 그걸 이제 속았다 그러는데 저도 자주 속습니다. 나쁜 소리를 들으면 화가 나거든요. 이거는 그냥 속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꾸 닦고 닦아야 됩니다. 자꾸 불보살님을 공경하고 예경하고 또 자꾸 닦으면 그 분노심이 잘 안 일어납니다. 이 공경심을 잘 안 닦아서 이 분노가 일어나고 하는 거거든요. 자꾸 닦는 게 바로 속지 않으려고 닦는 겁니다. 이 금강경에서 이런 단어가 있어요. 인욕선인이다 그래요. 선인이 있는데 인욕바라밀을 하는 선인이 있어요.
이 자기 몸을 갈래갈래 부서지고 흩어지고 찢어져도 화를 안 내요. 이게 이제 금강경에서 제시하는 수행 모델인데, 왜냐하면 이러한 인욕을 닦는 선인은 왜 화를 안 내느냐 하면 이 생긴 것도 인연이고 흩어지는 것도 인연임을 알거든요. 근데 그게 잘 되겠습니까? 누가 나에게 아무 이유 없이 때렸다 그러면 화가 안 나겠습니까? 당연히 화가 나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 인욕 바라밀을 닦는 선인도 분노는 안 일어나는데 아픔도 없느냐? 그거는 아니에요. 아픔은 있습니다. 아프다라는 것은 뼛속까지 있어요. 그 스님들도 다 아픕니다. 그런데 다만 원망하고 두려워하고 분노하는 이런 생각이 없다라는 거지 아픔은 다 느껴요. 누가 때렸는데 왜 아픔이 없겠습니까? 아프지만은 거기에 분노, 원망이 없다 이겁니다. 이게 잘 안 됩니다. 처음부터. 그래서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닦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일부러 노력하는 거, 절에 와서 기도하고 또 참회하고 또 법문도 듣고 공부하고 자선하고 하는 게 다 그게 바로 이 노력하는 겁니다. 이 처음부터 다 잘 되면 할 필요가 없죠. 그런데 반드시 이 된다라는 것을 믿으면 법성게에서도 초발심시 변정각이다. 처음 발심할 때 깨닫는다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생사열반 상공하다 이런 말도 있는데 생사, 생과 사가 열반이 함께한다 그래요. 이 생사와 열반은 뭐냐 하면 이 몸은 생사고 또 이 몸이 열반이다 그래요. 그게 함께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게 말로는 해석해도 쉽게 다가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수행을 통해서 이거는 체득할 수 있는데 이 몸을 떠나서 열반은 없다. 또 이 몸을 떠나서 생사는 없다. 그걸 바로 보는 게 깨달음이고 수행이다 그래요. 그러면 이 몸이 왜 깨달음이냐, 해탈이냐, 열반이냐 하면 이 몸이 바로 전부 인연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생긴 게 없는 거거든요. 이 불생불멸이 열반인데 모든 게 인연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대로가 열반이고 그대로가 불생불멸이다 그거죠. 어떤 게 생사고 어떤 게 열반입니까? 이렇게 물으면 바로 이 내 몸이 생사고 내 몸이 열반이다. 생사 열반 상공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하게 보면 그대로 열반 속에 사는데, 열반 속에 있는데 이 아상으로 탐심과 분노를 계속 일으키기 때문에 이 생사 없는 열반에서 계속 스스로 생사를 만들어서 생사를 받는 거죠. 그거를 중생이라 그러고 이름하여 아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무아라고 하는 것은 누가 일부러 무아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연기법이기 때문에 무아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리 이렇게 천과 솜으로 사람을 만들어도 사람이 아닌 것처럼 그대로 무아고 열반이고 그대로 해탈이다. 그런데 다만 이 중생이 아상이라는 생각을 항상 일으켜서 그 아상에 속아서 욕심을 일으키고 또 욕심대로 안 되면 화가 나고 탐해와 분노가 계속되기 때문에 그것이 고통이고 속박이고 생사윤회인 거죠. 그래서 이러한 법문을 지금부터 딱 믿고 자꾸 수행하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이러한 신심을 가지고 자꾸 접근을 해야지 자기 생각을 가지고 그 쓸데없는 생각, 즉 사견을 일으키지 말고 진심으로 자꾸 닦아서 자기의 삿된 마음을 자기 스스로가 청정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저절로 마음이 편안해지고 또 저절로 높은 경지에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실천 수행을 통해서 자꾸 무아를 증명해 보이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법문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자비도량에서 석가모니 부처님 조성불사가 있습니다. 이 점안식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부처님 조성불사에 동참하시어 무량 공덕을 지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자비도량에서는 학업 성취, 취업 성취, 각종 시험, 공무원 자격증 시험 합격, 그 다음에 사업 번창, 여러 가지 원하는 바가 꼭 성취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화엄성중 100일 기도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100일 기도에도 동참하시어 많은 공덕과 그런 원하는 바가 성취되었으면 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